이번엔 어, 엿기름 티백을 이용해서 간편한 식혜를 만들어 볼까요? 우선 밥을 지어야 하는데요. 식혜밥은 꼬두밥이 좋습니다. 평상시보다 밥물을 반컵 정도 덜 잡아서 백미 취사를 하시면 돼요. 자, 이제 꼬두밥이 지어지는 동안 우리는 준비를 하면 되는데요. 지난 추석에 먹고 남은 엿기름이 냉장고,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아고, 누가 이렇게, 어, 야무지게 적어놨을까요? 아마도 우리 딸랑구겠죠? 전기밥솥에 식혜를 하면 솥을 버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쓰던 구형 압력솥에다가 그 밥을 삭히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자, 꼬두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포슬포슬 꼬두밥이죠. 밥을 좀 과하게 넣어야 역시 그 식혜가 맛있더라고요. 엿기름 여섯 팩, 어, 생수 세 통, 그리고 밥은 한 네다섯 공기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이렇게 된 꼬두밥을 큰 솥에 옮겨서 그 위에 팩 여섯 개 올리고, 어, 요 팩이 잠길 정도로 생수를 부어주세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발효 시간입니다. 여기는 꼭 보온을 하셔야 해요. 취사 버튼을 누르면 난리가 납니다. 반드시 보온이어야 해요. 취사를 하면 끓어 넘쳐서 난리가 날 거예요. 자, 네다섯 시간 후에 뚜껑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밥알이 동동 뜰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잘 삭혀진 거예요. 이제 여기에서 팩을, 엿기름 팩을 꺼내 놓고요. 그리고 집안에서 제일 큰 솥을 준비하셔서, 어, 요 삭힌 밥물을 큰 솥에 옮겨 담으면 돼요. 그리고 아까 삭힐 때 넣은, 넣고 남은 물 있잖아요. 그거를 여기에 다 붓습니다. 그리고 생수통은 잘 모아 두시고요. 그리고 설탕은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 저는 종이컵으로 한 네 컵 정도 넣었어요. 그리고 설탕을 넣고 이렇게 팔팔 끓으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잘 끓고 있죠? 그러면 이제 거품 위로 불순물이 올라오니까 요거는 잘 걷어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엿기름 가루를 사서 식혜를 만들려면 많이 번거로운데요. 이렇게 티백으로 나오는 게 있어서 이걸 사용하면 깨끗하고 간편하게 식혜를 만드실 수 있는데요. 맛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식은, 식힌 식혜를 이렇게 생수병에 담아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한번 맛을 볼까요? 색깔도 그렇고 음, 이번 식혜도 성공인 것 같습니다. 생수병에 옮겨 담은 식혜를 이렇게 냉동고에 보관하셨다가 한 통씩 냉장고에 옮겨서 이렇게 녹여서 드시면 어, 이렇게 살얼음 식혜를 드실 수 있어요.